이병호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삼 대가 덕을 쌓아야 할 수 있다는 정년퇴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, 어, 우리 경북 상조회가 있습니다. 처음에는 한 열 명 정도가 시작했다가 한 분, 한 분 이렇게 퇴사를 하시는 바람에 지금 다섯 분 남았습니다. 이제 오 명 남았는데 오늘 하고 나면 네 사람 남습니다. 어, 네 사람이든 열 명이든 간에 꿋꿋하게 우리 상조를 이끌고 있는 강신석 상조회장님 내빈 소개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 사회자로부터 어, 소개받은 강신석입니다. 그, 아무튼 저는 어, 사람이 혹시 적게 오면 어떨, 어떨까 걱정해가지고 요 지금 칠십 석 자리를 마흔다섯 명만 이렇게 예약을 해가지고 자리를 여유있게 해놨는데 다행히도 칠십 석 자리를 거의 다 꽉 채우니 진짜 반갑습니다. 그리고 저, 저, 저 내용 소개를 왼쪽부터 하겠습니다. 저 수도전기 최정수 사장님이하고 직원들.